오늘은 경기도 화성 봉담지구 상업지역을 리뷰해 보았습니다. 상권의 동선과 배후 수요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좋은 사례가 되는 곳인데요. 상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 한다면 오늘 자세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곳은 어디인가요?
예, 오늘은 제가 경기도 화성 봉담읍 상업지역에 대해서 리뷰해 보고자 합니다. 봉담읍 상업지역을 소개하게 되는 거는 사실 저희가 예전에 병원 상가에 대해서 한번 소개했던 지역이기도 한데, 사실 저기가 이제 그 법인, 저희가 특히 이제 법인 투자에 대한 컨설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화성시 같은 경우는 과밀 억제 권역에 안 들어가서 비과밀 지역이다 보니까 법인으로 임대 사업을 할 때 취득세 중과 지역에서 빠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었고, 또 최근에 저희한테 이제 매물 소개를 해줬던 한 이제 부동산에 있었는데, 그 매물이 이제 대형 학원이 입점한 이제 그 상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 일단 현재 자료로만 봤을 때는 컨디션도 괜찮았고, 그래서 현장 매물도 볼 겸 현장 가서 보다 보니까 여기 특히 봉담 지역이 재밌는 거는 배후 동선과 그 다음에 상권에 따라서 딱 구분되는 특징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특징들을 좀 분석을 하고 어떤 게 좋은 상가일지를 이 지역을 통해서 좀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봉담 지역은 봉담 1지구, 2지구가 나눠져 있는데, 1지구 같은 경우는 2007년도, 2006년도 이때 거의 입주를 했던 아파트들이 모여 있었는데 약간 외딴 섬 같은 지역이었어요. 근데 상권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데, 그 이유가 협성대, 장안대, 수원대 같은 대학교들이 은근히 주변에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 25,000명 이상의 학생 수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상권에 좀 맞물리면서 상권이 굉장히 생각보다 잘 돼 있었고, 또 아파트 동선에 따라서 이제 상업지를 갖다가 어느 정도 우리가 봐야 되겠다라는 걸 오늘 한번 자세히 풀어보고자 하는데요. 이 지역은 두 번의 시간을 거쳐서 나눠서 얘기를 할 겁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지역 상권의 특징들에 대해서, 그리고 동선에 따라서 어떻게 상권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오늘 첫 번째 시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현장에 가서 저희가 실제 매물을 통해서 이 지역의 임대료 수준과 그 다음에 매물들, 어떤 매물들이 있었는지 매물 사례를 통해 이 봉담 지역 상가의 특징을 다시 한번 두 번째 시간에 나눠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하고 다음 시간 이 봉담읍 상가를 통해서 좋은 상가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 또 하나의 사례로서 자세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다면 봉담지구의 상권의 현황과 특징은 무엇인가요?
네, 일단은 제가 봉담 2지구와 1지구를 나눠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1지구는 아까 얘기한 대로 2006년에서 7년 사이에 입주한 아파트들과 상업지역이 형성이 돼 있는데, 2지구는 지금 막 건물들이 이제 아파트들이 공사를 하고 있거나 이제 막 입주를 완료했거나 약 한 11,000세대가 들어오는 이 지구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 11,000세대 정도가 들어오는 게 이 지구입니다. 그래서 1지구보다 거의 2배 정도 규모로 크게 들어와요. 그리고 구상권도 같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일단 11,000세대 세대 중에 이제 제가 이제 지도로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봉담 2지구는 중심 상업지구가 딱 모든 그 아파트들의 한 가운데에 도시계획에 잘 들어맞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세대 상가가 조성이 되고 있는데, 현재까지 7,000세대가 입주했는데 초반에 입주한 건물들은 공실 없이 상층부에는 학원병원으로 맞춰지고, 그 다음에 1층에는 프랜차이즈 식당, 2층에도 식당가, 그 다음에 미용실, 뭐 이러한 상권들, 그냥 우리가 흔히 보는 주거지역의 상권으로 딱 갖춰져 가고 있고, 생각보다 공실이 많지 않게 임대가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 지역은 좀 특징이 하나가, 제가 지도상에도 표시했지만 봉담 2지구 중심상업지구가 있고 또 바로 옆에 상가주택 지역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지역의 메인 그 도로인 삼천병마로라고 있는데, 거기에 행정부센터 앞에 광역버스 정거장이 있으면서 이쪽은 약간 슬럼화된 구도심입니다. 이 구도심에도 나름 또 이제 상가들이 잘 갖춰지고 새롭게 변모되고 있는 지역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특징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은 기존 상가주택하고 혼재한 상권이다 보니까 사실 봉담 2지구 중심상업지구 제가 딱 하나 좀 위크 포인트로 본 거는 1층 상가 임대료가 상가주택의 임대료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분양가나 매매가로 보면은 현재 상가주택 지역의 임대료가 한 30% 정도 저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가주택 임대료 대비 1층 상가가 높다 보니까 좀 좋은 음식점이나 메인 프랜차이즈들이 상가주택 쪽으로 좀 더 모이는 성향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위치적으로 보더라도 상가주택 지역이 그 광역버스 정거장에서 좀 가깝다 보니까 그쪽에 좀 더 이제 메인 상권들로 1층이 좀 맞춰져 보이는데, 사실 그래서 이 봉담 2지구 중심상업지구 상가들은 1층보다는 병원과 학원 임체 완료된 상층부 상가들이 조금 더 나은 컨디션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지구는 또한 이제 메인대로인 삼천병마루 행정타운 주변으로 이제 금융권, 그 다음에 대형 병원 이런 것들이 신규 입점된 상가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부 상권 같은 경우는 이제 봉담 2지구 중심상업지구로는 메인 은행이나 이런 게 아무래도 들어가긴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게 조금 단점으로 보였는데, 그러니까 외부 가시성이 중요한 대형 병원이나 이제 그 은행 같은 경우는 오히려 행정타운 구상권으로 좀 더 많이 배치되는 부분이 있어 보였고, 하지만 학원가, 특히 학원가는 학원 대형 병원이 아닌 의원급 병원이나 그 다음에 학원가는 아무래도 동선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이 지구 중심 상업지구에 모일 수밖에 없는 것도 우리가 이 지역에서 되게 재밌는 현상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정타운 구상권, 제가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사실 가서 보면은 막 되게 오래된 건물들이 혼재해 있어요. 근데 여기가 봉담 2지구가 새롭게 들어서면서 거기에 오래된 노후화된 주택들이 오피스텔이나 상가들로 하나씩 건물이 재건축되는 모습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상권 확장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행정타운 구상권은 사실은 여기에 광역버스 정거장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봉담 2지구, 1지구 사람들이 뭐 서울이라든가 뭐 인근 삼성 이런 그 삼성 쪽이라든가 평택 쪽이라든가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모여서 다시 흩어지는 이런 역할을 하다 보니까 행정타운 구상권도 계속적으로 상권 확장 가능성이 큰 것이 좀 특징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잡을 때 1층 상가는 어느 쪽에, 그 다음에 상층부 상가는 학원가는 병원가는 어디에 들어설지를 예측해 보기에 아주 좋은 상권 특징을 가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좀 재밌게 본 거는 화성봉담 1지구입니다. 여기는 5600세대가 모여있는 곳의 중심 상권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학가의 수요도 흡수를 하는 지역이 바로 1지구의 상업지역이었습니다. 교통 여건이 좋지 않은데 왜냐? 여기서 한참 걸어 나와서 광역버스 정거장에서 이제 출퇴근을 하거나 하는 여건이 조금 좋지 않은 부분은 있지만, 근데 이게 상권에는 호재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여기서 소비를 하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특히 1지구는 계획도시답게 그 상권이 후면에 있는 상가들도 공실 없이 들어와 있는 걸 봤었는데, 상권에 이러한 시설들이 이제 거기에는 상가 바로 앞으로 광장 같은 넓은 녹지 시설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후면 상가에도 되게 괜찮은 프랜차이즈 커피숍이나 이런 게 입점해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가들이 모일 때 어떤 시설들이 상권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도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었고, 다만 단점은 여기가 배후 세대가 상대적으로 좀 확장성이 적어요. 땅이 더 이상 늘어날 수 없다 보니까 더 배후 인구가 늘어나지는 않는 단점이 있어서 상권의 확장성은 적다. 또 하나는 여기가 LH 임대아파트 등이 약간 구성이 되어 있는데 소비력이 조금 낮다라는 게 임대료 상당히 제한적이라는 현장 부동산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잡아야 되고, 다음 시간에 제가 실제 물건들로 보면 괜찮은 매물도 발견할 수가 있어서 1지구, 2지구 좋은 매물까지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봉담지구의 상권 체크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예, 봉담지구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 내에 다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제가 봤던 거는 배후 5,000세대 이상의 항아리 상권 투자 시에 상가주택과 혼재되어 있는 경우 1층 상가 적정 가격, 특히 임대료 적용 시 1층 기준으로 평당 5천만 원 초과 시에는 우리가 좀 수익률이 떨어지지 않을까. 전용 면적 기준입니다. 전용 평당 5천만 원 초과한다면 아무래도 투자에서는 제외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했고요. 두 번째, 항아리 상권은 철저하게 수익률 접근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이제 매물 가지고 기준을 말씀드릴 텐데, 이 지역은 1층 기준 전용평당 1층 기준 4.5% 이상 수익률, 그 다음 2층은 5%, 3층은 5.5% 이상 수익률로 가능한지도 반드시 파악을 해서 투자 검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봉담 1지구, 2지구 상업지역은 각 장단점 고려 시에 현재 수익률을 감안하면 1지구 투자가 나아 보이고 미래의 성장 가능성을 감안하고 또 대형 시설들이 들어갈 수 있는 상가들은 2지구 쪽 상권이 좀 더 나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정타운 인근 구상권 같은 경우는 모든 사람들이 보이는 광역버스 정거장 중심의 상가들로서 좀 약간 나중에 확장성은 이 지역도 괜찮아 보인다라는 게 좀 우리가 각각의 체크포인트로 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